그리고 지금 열심히 막 걷습니다. 몸에 좀 열이 나면 그 다음에 뛸 거고, 잡생각이 많을 때 몸을 막 움직입니다. 정확하게 삼십일 일 되는 날이고 오늘 일요일이어서 일도 없습니다. 그래서 오전 오후 제가 어제 느낀 건, 아, 내가 공부를 멈추고 있었구나. 공부를 매일 조금씩이라도 해야 된다라는 거를 느꼈습니다. 그래서 오전에 일찍 공부하러 갈 겁니다. 러시아. 오늘 유난히 깜깜해요. 물론 달이 별도 잘 보여요. 날씨가 흐린 건 아닌데 일요일이라고 불을 안 켜주나 봐요. <laughs> 가로등에 하나도 안 들어오니까 어두워요. 밖에 나갔다 오면서 보니까 빵을 막 꺼내고 있었어요. 막 꺼낸 거 사야겠어요. 빨리 가야겠다. 어, 여기다, 여기다. Good morning, 산자리. 예? Yes. Thank you. 오, 따뜻해, 따뜻해. 아.
Лёшка, you really, thank you.
Hot. 잠깐만.
Oh, really hot.
Yes, really hot. 오, 깜짝 놀랐네요. 등을 부처님 오신 날 보통 우리는 다는데 여기 복전에 오늘의 어, 독어는 아니 러시아어는 мен 두시또 차이 체민입니다. мен 나는 두시또 밥을 차이 체민 먹어요. <laughs> 오늘 아침에 카이막 준비했어요.
Was talking about like you went somewhere, university or somewhere to see or to meet with students or so.
Ah, yes, right. Um, friends talk to me. Bishkek National. 받으면 돈이 나옵니다.
돈을 미리미리 뽑아요. 오천씩. 약간 뭐 팔만 원 정도? 오, 오, 일은 오, 오, 이십오, 팔만 원 정도. 그죠? 약간 환전 매번 안 하는 게 얼마나 마음이 편하다고 해야 되나? 약간 또 항상 여기 외국이라 무슨 돌발 상황이 생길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항상 미리 한 팔만 원씩, 십만 원씩은 꼭 갖고 다닙니다. 뽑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에 카페 가기 전에 콜라부터 사러 왔어요. 제가 콜라 끊는 건 안 됩니다. 제가 좀 뭐야 마음에 여유가 있을 때 그때 다시 한번 끊는 거를 시도해볼게요. <laughs> 어, 별거 아닌데 하여튼 있거든요. 그래도 어쨌든 코카콜라 가격 사십구 솜 칠백 원. 네, 맛은 똑같겠죠? 이름만 좀 표기만 그런 거지. 키릴 문자로 크 콜라 맞아요. 표기만 다르네, 표기만. 하, 어제 영상이 올라갔었죠? 오늘도 카페 가는 길에 있네요. 지금 막 시작했나봐요. 지금 요때가 가장 박진감 넘칠 때예요. 막 초반에 가운데 있는 돌들을 깰 때 지금 깨고 있습니다. 아, 엄청 세게 던져요. 아, 어쨌든 가운데 있는 뼈들을 흐트러뜨리는 게 어, 목적이에요. 아마 주말에 제일 많이 오시겠죠. 오, 진짜 쳐서 하나 밖으로 내보냈어. 음, 왜 저희도 여- 나이 있으신 분들이 왜 파크 골프 하듯이 여기도 그런 게 놀이인 것 같아요. 이분 작전이 굴러가게 해가지고 밖으로 밀어내려고 하시는 거고, 저분은 아, 코로코. Hello. Hi.
Hi.
Thank you. 오늘 카페 열한 시에 연대요. 그래서 야외에 지금 <laughs> 오늘 올라간 영상 보고 있어요. 열한 시에 열다니 일요일인데 한국하고는 좀 다르네. 다행히 밖에 와이파이가 연결이 되고요. 앉아있는 데가 있어서 야외 의자도 원래 있거든요. 잘라밧, 잘라밧 is name city?
You know? Yeah. She, new name Manas.
Manas.
You know?
I know Manas.
Visit here.
Yes, uh, I'm first time Kyrgyzstan.
Mm.
I have been one month.
My English very bad. <laughs> Yeah?
Ah, it's okay. No problem.
But maybe understand. <laughs> What's your name?
хорошо. Kim.
Kim.
Yes.
You know market, you know market, yeah.
Market. I know market.
But not market.
Mm.
Uh, uh, street market, you know?
Ah, street market.
Yeah.
You my translate.
Hello. Здравствуйте.
Здрасте.
Я кореец. My name is Kim.
My name is Diana.
아, 디안. <laughs>
He, she's good. Эме.
Мне не холодно.
Да?
아, 안 먹어본 걸 시켜봤어요. 오늘은 그 여기 콜로코 이름을 건 티. 근데 제 생각에 이거 분명히 말 관련된 뭐 우유나 젖이나 그런 걸 거예요. 그리고 라면이길래 한번 시켜봤습니다. 뭐 라면은 맛이 똑같겠지만 일단 따뜻하고요. 분유 향이 납니다. 분유야, 분유. 다행이네요. 막 시거나 자극적이거나 그렇지 않고요. 딱 따뜻한 분유 맛. 티입니다, 티. 여기가 콜로코 티예요. 점심 먹을 시간은 아니긴 한데 워낙에 차 웬만한 가격이 웬만한 식사 가격이다 보니까 시켰습니다. 국물 먼저 먹어보죠. 똑같아. 안성탕면 아니면 신라면이야. 제가 라면은 원래 평소에도 잘 안 먹는데 여기 온 지 한 달 됐고 오기 전에도 라면을 한, 한 달 정도 안 먹었어요. 두 달 만에 먹어보는 라면입니다. 설마 눈물이 나겠어요? 음, 라면 잘 끓이네요. 음, 이거는 삼양라면 같아요. 삼양라면. 카페에 왔는데 뭘 집중해서 하는 것도 쉽지 않네요. 자꾸 뭔가 유튜브를 보게 되면, 그러니까 물론 여행 유튜버긴 한데 엉뚱한 거 보게 됩니다. 체코제 걸 보았는데 막 브라질 보게 되고 뭐 특히나 키르기스탄 걸 보는데 어쩔 수 없죠. 뭐 하루 이틀 있다 나가는 건데 내용이 뭐 깊이가 있을 수 없는 건 당연한 거고, 어쨌든 제가 오늘 봐야 될 걸 아니면 찾아야 되는 걸 찾아야 되니까 지금 다른 거 보면서 시간을 허비할 수 없어요. 와, 기온 차이가 낮하고 저녁하고 많이 나요. 반바지 입는 거 봐, 애들. 제가 하얀 고양이도 봤거든요. 그러니까 길고양이, 물론 이런 고양이 흔한 건 아닌데 특이해요. 옆에 고양이도 그렇고 제가 본 거는 좀 새끼 고양이도 많고 개보다는 고양이가 훨씬 많은 것 같아요. 오후 두 시인데 아, 날씨 정말 좋네요. 아, 이렇게 날씨도 좋고 기분도 좋고, 아니 기분은 좋아야 되고 <laughs> 아무리 앉아 있다고 해도 두 시간 앉아 있었는데 이렇게 썩, 아, 뭐 공부를 한다고 해서 잘 되진 않네요. 또 이렇게 장소를 옮겨서 다시 또 해봐야죠. 계속 정보 검색하고 어, 책 조금 읽고 그 정도밖에 잘 안 돼요. 그리고 아, 좀 꾸준히 뛰어야 되는데 오늘 무리를 했나? 날씨가 좀 추웠나? 오른쪽 무릎이 조금 뻐근해서 지금 신경이 쓰이네요 좀. 삼사 사보이 아진 and 가비아지나 삼사?
Самса? Ага. Один самса. One самса.
예, 아진 please. 그래서 계산하고 밖에 나가서 이거 주면 포장 받는 것 같아요. 어우, 와. Thank you. 음, 조금 짜긴 해도 건강해진다는 느낌이 듭니다. 아, 그러니까 뭐 햄버거 가끔 먹었으니까 제가 햄버거보다는 고기도 살코기고 삼천 원 김밥 한 줄 사 먹는 느낌으로 먹죠. 정류장이 아닌데 막 쓰네. 정류장 간판이 없어서 그런가? 여기는 아직 뭐 꼭 정류장에만 서야 되고 뭐 이런 거는 없어요. 느낌에.
All I wanna do is be with you, always be the light things on you star. Sun, ocean, like things always there. Whoa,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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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things always there. My love, my star, my moon, I will be ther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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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아니다. <laughs> 알았어요.